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통합교단의 총회가 마쳐졌습니다. 근데 이제 보고 내용 중에 눈여겨볼 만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교인 숫자들이 꽤 줄었다는 겁니다. 구만 명 정도가 줄었더라고요. <coughs> 교회 수는 세 곳이 줄었더라고요. 교인 수는 생각보다 많이 안 줄었는데 교인 수가 꽤 줄었죠. 반면에 목회자 수가 굉장히 늘었더라고요. 이만 이천백팔십 명으로 삼백삼십 명이 늘었더라고요. 교인 수는 세 곳 줄고, 어, 교회 수는 세 곳 줄고, 교인 수는 구만 명 정도 줄고, 그런데 목사님들 숫자는 삼백삼십 명이 늘었다. 이게 이제 보고입니다. 이런 소식들이 통합교단만이 아니고 다른 교단들도 동일하게 들려져 오고 있어요. 요즘 교인 수가 늘고 있다는 총회 보고가 혹시 있었나요? 합동교단, 감리교단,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단, 예수교에 대한 성결교단, 또 기침, 기독교에 대한 침례교단, 기하성, 하나님의 성의 순복음교단 없죠? 계속 줄고 있어요. 뭐 한때 뭐 천이백만 성도 그러다가 천만 성도 그러다가 지금 뭐 팔백만 명? 심한 경우는 육백만 명까지도 추산을 하죠. 그만큼 이제 많이 줄었어요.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줄었고, 그래도 참 많이 줄었죠. 그리고 그거로 이제 회복이 안 되고, 회복이 되기는커녕 더 줄어가고 있고, 참 안타깝습니다. 너무너무 속이 상해요. 어, 이럴 때 우리가 집중할 일이 뭘까? 하나님 앞에 배교했던 것들을 회개하는 회개운동. 그리고 본질이 집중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에 답을 하시는 내용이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나라가 주권을 잃었어요. 나라 살리는 것, 나라가 회복되는 것 얼마나 중요해요? 이 제자들의 관심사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 하시느냐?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속한 것이니 너희 알 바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무슨 말이에요? 성령 충만 받으라는 거죠. 그러면은 권능이 임한다는 거죠. 그 권능 가지고 전도하면은, 주님의 증인으로 말씀 전하면은 구원의 역사가 맺혀진다라는 거죠. 그걸 보여주는 게 사도행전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리라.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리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이 말씀이 지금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교회가 집중해야 됩니다. 어디에? 영혼 구원에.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기 전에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도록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지금도요, 복음 전하면 전도 나가면은요, 하나님께서 예비된 영혼들 붙여주세요. 결실 맺게 해주세요. 근데 영혼 구원에 전력을 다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 에너지와 시간을 허비하니까 이 교회가 힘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주님의 명령대로 해야 됩니다. 오죽하면은 지상명령이라고 하겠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 보면서 정말 감사하고 감격을 해요. 주일마다 흩어져서 전도를 해요. 양로원 가서, 아, 아니, 요양원 가서 봉사하면서 전도를 해요. 붕어빵, 떡볶이 가지고 전도를 해요. 의료 전도를 해요. 미용 선교를 해요. 얼마나 영혼 구원하려고 발버둥 치는지 모릅니다. 어, 저는 이게 교회의 기본적인 모습이고 핵심적인 모습이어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요즘은 어쩔 수 없어. 시대가 그래. 아니요. 요즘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교인수 감소가 아니라 교인수 늘었다는 소식이 교단들마다 들려지기를 원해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합시다. 성령의 불을 붙여주세요. 그 능력 가지고 나가 전도하게 해주세요. 선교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올해 우리 교단 이만큼 교인수가 늘었다. 이런 보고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